다행이다.
아, 이 맵 솜브라 재밌는데.
녹화 녹화.
요새 너무 부설했어.
가자.
왜 디바죠?
그러게요.
어, 디바면 솜브라 해도 될 것 같아.
어, 이미 나왔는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저쪽이 라자가 안 나올
걔네 파라야.
호그 디바.
호그? 호그 디바.
오, 그래, 빠지고.
갈고리 빠짐.
갈고리 빠졌고.
튕겨내기 빠지고.
거점 들어가야 되나?
파라 반피.
거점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네.
갈고리 빠짐.
파라 봐줄게 내가.
방벽 500.
구슬 먹어줘, 구슬, 아!
나 끌렸다.
파라 반피 아래.
나 궁 찬다, 나 궁 찼다!
어?
디바 필, 디바 필.
아, 이거 막았잖아.
봐봐, 할 수 있지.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예!
봐봐, 솔저여야 할 수 있어. 솜브라는 아니야.
<laughs>
아, 이거 파르시를 안 하니까 파라를 자르기가 되게 쉽다.
갓똑가. 파라 정도는 따기 쉽다.
리얼.
아니, 아까에 비해서.
라인 나오.
그리고 민종이가 무빙이 좀 안 좋아. 라인 나왔다.
튕겨내기 뺐고.
파라 개피.
겐지 보자, 겐지. 루슈 뒤에.
아! 아, 이거 쏘리, 이거 sorry. My first. 아니, my first.
아쉽다.
튕겨내기 빠지고. 디바 바피.
솜브라, 아, 모이라 컷.
오케이.
유승명 딸피, 유승명 딸피!
파라 봐야 돼, 파라 봐야 돼, 파라 봐야 돼.
솔저 케어 좀, 솔저 케어 좀.
파라 몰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뒤에 겐지랑 튕겨내기 빠지고.
파라 반피.
왼쪽 방 안에 겐지.
파라.
파라 히오스 맞췄는데.
파라 개피. 아, 개피인데, 까비.
아, 히오스 맞추면 되는데.
피해, 피해, 피해.
아, 이걸 날 녹이고 망치를 갈긴다고.
나를
도망가야 되나?
아이린 개피.
할만한데? 할만해.
라인 개피야, 개피야. 오케이. 저거 똑같 생체장 위에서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매트리스 없어?
생체장 끝났어.
와, 튕겨졌어. 깜짝 놀랐어.
뒤에 트레.
그래, 왼쪽에서 돈다.
저 힐 좀만요.
컷.
나이스.
아이, 깔끔.
뭐야, 버스 타잖아.
봐봐, 할 수 있지. 솔저니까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루시가 이속히니까 겐지 용검 피하기 진짜 쉽다.
맞아, 맞아. 그게 루시오다.
그냥 뛰니까 피해진대.
이게 사람들이 지금 이속 별로 없어가지고 이속 킨 사람들 잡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
인정. 옛날에 했는데.
맞아, 다 잡는데 그게 약간 평범한 거였는데 지금은 좀 아니야.
여기 위도우 나오나?
나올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
원혁이 형 위도우 할 것 같다.
인정.
나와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어. 내가 마크 할게, 위도우.
그렇지. 겐지가 다 하겠지.
맞아.
겐지가 있어? 어, 있네.
아, 근데 건진데?
아, 괜찮아. 건지 용검만 안 뽑으면 괜찮아.
겐지에서 선 하나 빠졌어.
아, 근데 위도우가 있잖아.
어, 있어, 있어, 있어! 위도 구슬 달고 있어. 건도인가? 리퍼 있다.
어.
라인 볼게.
라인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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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살린다. 메르시 몇 위도우 내가 보고 올게. 여기 정리하고 있어봐.
아이고 뭐야. 아, 위도우한테 맞았어.
위도우 개피. 너 잡자.
잡자 잡자 잡자.
네.
컷.
솔저 가능?
메르시 반피 아래. 메르시 딸피.
컷.
디바 볼게.
라인 돌진 조심.
아, 나 터졌다.
돌진 조심할 수가 없었어.
이거 오른쪽에 야타. 반피.
아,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 펑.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야타 야타 야타.
솔저 공 돌아요.
먹힌다.
아니야, 우리 루시우가 버티고 있어.
거점, 거점, 거점.
아, 진짜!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망치 뺐다.
뭐야, 이거 안 먹었네?
오, 먹었다. 아직도 안 먹었었어 우리.
아, 이거.
계속 공.
어, 이거 처음이야, 이거.
그니까 와.
절도야, 절도.
우리 <laughs> 루시우 무빙 봐.
괜찮아.
아, 왼쪽 2층에.
견제할게. 야타 쪽에 아니다.
위도우 공 썼어요.
위도우 공.
아직 아니. 야타 반피. 애들 오른쪽.
나 피 관리 안 돼.
리퍼 조심해.
밑에 있어.
이속 얼마?
그, 망령아 빠지고, 망령아 빠지고.
S. 초월 초월.
위도우 다리 위, 위도우 다리 위.
이거!
아이고. 리퍼 보는 중.
아, 나 실화인가?
컷. 위도우 조심해. 위도우 정면이야. 야타 오른쪽. 아, 터졌다. 리퍼가 살았어. 오른쪽 리퍼.
아컷.
리퍼 낙사.
라인 궁 있겠다.
오른쪽에 라인 디바. 라인 컷.
케어 가능? 솔저 케어 가능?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젠야타. 위도우 젠야타. 메르시 젠야타.
뒤에 디바, 뒤에. 디바펑, 디바펑.
나이스. 덮칠까?
위도우 왼쪽 2층. 아, 이속킹가 진짜 편하다.
아, 위도우 필인데.
야타 물어도 되는데 물러갈 사람이 없어. 나이스.
아이고, 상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화강 조졌다.
아파. 아,
나이스.
아, 하겠다.
컴퓨터가 뭐지?
아, 이속히니까 에임이 안 돼. 힘들어.
야!
이거 망치 각이다.
인정, 망친 것 같아. 아, 망치 맞네.
응.
와, 다 넣었어.
오.
<laughs>
아, 반응 좋았다, 진짜.
야타. <laughs>
역시 솔저.